솔직히 요즘 더블 너무 많이 내는 듯해요. 더블 태생을 많이 낸다고. 뭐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확실히. 근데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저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좀 솔직히 뭐 제 말이 무조건 맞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여기에서 꼭 한 번씩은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왜 요새 더블 태생 애들을 많이 3tier로 만드는가? 첫 번째, 신규 유저 유입이 많아진 기간 3월에서 5월. 이때 굉장히 넷마블이 혜자스럽게 풀었습니다. 무엇을? 2tier 선택권, 프리미엄 선택권, 3tier 선택권. 자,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 문제가 발생합니다. 무슨 문제? 고인물과의 격차에 대해서 굉장히 고인물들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잖아. 이 게임은 고인물이 이겨야 되는 게임이에요. 어떤 게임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고인물이 신규 유저한테 따라잡히는 일, 격차가 좁혀지는 일, 어느 정도 선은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의 격차는 필요해요. 어느 정도 격차는 필요한데 이게 순식간에 좀 줄었죠. 그러면 이제 고인물들은 소외감을 느낍니다. 그럼 이거를 잡아주는 게 무엇이냐? 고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장난감 중에 혹할 만한 장난감, 바로 고인물들이 만들어 놓은 꽂아 놓은 보리자루 같은 더블 태생 3tier, 이걸 내주면 문제는 여기서 신규 유저 및 초보분들은 솔직히 못 가잖아. 못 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이제 고인물 컨텐츠로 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불만이 터져 나올 거를 바로 헐크 3tier로 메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블 태생이 많이 나온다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불만을 갖지 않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가야 되지 않아? 어찌됐든 넷마블은 신규 유저보다 고인물이 먹여 살리는 게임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신규 유저도 신경을 써야 되지만 고인물의 입맛도 맞춰주는 컨텐츠가 필요로 하단 말이지. 근데 여러분들 생각에 이 말이 맞지 않아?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이렇게 업데이트하면 그나마 신규 유저들도 헐크 가기도 쉽고 일반 캐릭터들 3tier 내주면서 격차를 줄이는 대신에 그 줄이는 격차를 뭐 실버 서퍼나 오딘이나 뭐 도르마무나 이런 쪽으로 개선을 해갖고 어차피 초보들은 그거 가기 힘드니까 따라갈 거면은 이제 초보들이나 신규 유저가 따라가려면 뭐가 필요하다? 수정. 이렇게 서서히 이쪽으로 과금 쪽으로 가지고 가는 거지. 3tier를 따라가려면 월보만으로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소과금이 아닌 헤비 과금러들은 쭉 갈 텐데 소과금들은 따라가기 힘들다고요. 내가 소과금 아니야?
내가 소과금인데? 월보만으로 한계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3tier에 대한 저의 소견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재료는 둘째 치고요. 재료는 둘째 치고 시간을 많이 이 게임에 쏟은 사람, 이 사람이 3tier를 잘 씁니다. 3tier를 잘 찍습니다. 이유는 바닥 작업이 되어 있어요. 바닥 작업이란 무엇이냐? 2tier를 존나 많이 찍어놨어. 시간을 들인 만큼 2tier를 찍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3tier가 나와도 레벨업 하는데 재료는 비슷해요. 저도 솔직히 뭐 코큐파를 돈 주고 산 경우는 잘 없어요. 엔간하면 잘 없어요. 분명히 도움은 되겠죠, 과금을 쓰면. 제가 지금까지 릴팩 다 산 거는 한 2번인가 3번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불구하고 제가 3tier 찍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전 이게 더 크다고 생각해요. 2tier를 존나 찍어놓은 거. 이게 제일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모든 고인물분들, 과금러분들도 다 이해하실 부분일걸요? 이거는 과금러분들도 다 고개를 끄덕끄덕 할 일이에요. 이건 돈으로 제낄 수 없는 얘기예요. 돈을 제낄 수 있겠지. 있지만 정말 많이 써야 돼요. 코큐파 한 달에 800개도 잘 못 모은다고? 800개? 800개는 먹지 않나? 저는 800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저는 800개 정도 먹어요. 이 정도는 먹어요. 기본적으로. 릴팩 다 사고 제휴료 있었는데 연속 태생 2tier 출시 3tier 하면 힘듦. 맞아, 그건 맞아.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거기서 밀리긴 하지. 하지만 봐봐, 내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이거 욕심의 문제야. 욕심의 문제. 봐봐요. 이거 욕심의 문제야. 본인이 나오자마자 3tier를 간다 이러면 욕심이잖아. 이거 자체가 욕심이잖아. 아니, 이거는 여러분들 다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 아니야? 나오자마자 3tier를 간다. 이게 욕심인 거잖아. 그렇잖아요. 뭐 한 몇 주간 뒤에 찍는다 이런 건 본인이 타협할 문제잖아. 그렇게 따지고 보면 나도 아직 그 미판 3tier 못 찍었는데, 그렇잖아. 미판 3tier 못 찍는다고 해서 게임 못하는 건 아니잖아. 미판 3tier 없다고 게임 못하는 거 아니잖아. 샤론 3tier 없다고 게임 못하는 거 아니잖아. 그렇잖아요. 결국은 뭐다? 가장 빨리 버려야 되는 거. 비교. 이걸 버리세요. 제 계정 진짜 막 개망했어요. 운이 3tier랑 2tier 개수 1대 14 정도면 되는데 큐큐파는 잘 나왔다면 좋겠다고. 글쎄요, 뭐 사람마다 다 운빨이 있는 거고 확률이 있는 거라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를 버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퓨파하면서 내가 제일 하면 안 된다고 배운 거는 비교. 왜 나는 저렇게 세지 않지? 맞아요. 잠재 뚫는 동안 다 모을 수도 있고 조금 더 기다려서 하면 되고. 나도 아직 그 뭐냐 미판 3T도 아니고 저 누구지야, 저 글래디에이터 아직 70도 아니에요. 본인이 선택해서 가는 거지. 욕심을 버리면, 비교를 버리면 충분히 재밌게 할 수 있어요. 3T가 봐봐, 정준영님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이거야. 3tier. 이게 가장 지금 맹목적인 거잖아. 3tier가 맹목적이면 힘들어. 3tier가 맹목적이면 힘들어요. 봐봐, 그 3tier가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3tier에 비해 1대 14?
라고 하셨나요? 1대 14라고 하셨나요? 1대 14 정도라고 하면 몇 개나 있으시죠? 3tier가? 근데 저게 가장 만약에 2tier를 다 찍었다라고 얘기하면은 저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12개요? 계산기 돌려보겠습니다. 168개, 2tier 168개면 굉장히 많이 키우신 거거든요. 충분히 바닥 작업을 하셨다라고 저는 봅니다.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잘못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굉장히 잘 키우고 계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준영님은 절대 잘못 키운 게 아니에요. 잘 키우신 거예요. 퓨파는 뭔가 시간을 짧게 만드는 게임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전 거의 무과금이어서 사클 같은 애들은 하루에 10개씩 얻는데 처음 생각할 때는 5성, 6성 갈 때는 32일 정도 기다려야 해서 힘들 것 같아요. 막상 하면 쉬워요. 아무 생각을 안 하면 됩니다. 아무 생각을 안 하면 돼. 퓨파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여덟 번째, 비교와 날짜. 예를 들어서 CTP 상자까지 18일, 17일, 16일 이런 행동을 버리셔야 됩니다. 그냥 아무 생각을 안 하면 됩니다. 진짜로, 정말로. 혼돈이 육성의 마인드를 생각해 드릴게요. CTP가 중요하지만 CTP는 둘째 치고요. 뭐 CTP 뭐 며칠 남았다, 뭐 뽑기 며칠 며칠 남았다, 이런 거 제발 하지 마세요. 진짜로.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거 할 바에요. 이거 할 바에 차라리 이소 세트를 보세요. 자, 일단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차라리 이소 세트를 쳐보십시오. 각성이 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가 이거를 먼저 보세요. 차라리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루에 각성 하나씩 한다고 치세요. 별을 빨간색으로 물들인다는 생각으로 해보세요. 진짜로. 그러면은 얘가 70레벨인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격동의 CTP 달고 각성까지 했을 때 얘 딜을 보십시오. 얘 똑같은 스펙 각성 안 돼 있으면은 딜 차이 확 납니다. 차라리 그쪽에 신경을 쓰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험담이고요. 카드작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자면 카드작도 똑같아요. 제가 언제 푸카 모셔놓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게임 한 적 있습니까? 육성 뜨면 그냥 발라보고 안 뜨면 어우 아이 안 됐네. 그러고 마는 거예요. 예. 그럼 다음에 또 육성 만들어질 때까지 그냥 아무 생각 안 하면 됩니다. 그것 조금 오른다고 30, 30, 30이 다 된 상황에서 그것 조금 오른다고 계정이 막 spec up이 확 되고 막 그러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저도 솔직히 퓨파를 그렇게 빡세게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예, 퓨파를 빡세게 하는 사람은 아닌데 지금 티어 3 27개에 2tier 191개에 티어 1짜리가 7개죠. 저 진짜 개판으로 해요, 퓨파. 보세요. 유니폼 닭도 신화 찍은 것도 별로 없어요. 그러면서 재밌게 게임 하잖아요. 남이랑 비교하지 마십시오. 진짜로. 남이랑 비교하는 순간 자신이 너무 초라해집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그냥 자기의 게임을 하세요. 자신만의 어벤져스를 만드세요. 자신만의 어벤져스를 만든다, 이런 생각으로 하세요. 게임을 즐기는 방식은 여러 방식이 있는 겁니다. 굳이 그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당신만의 아이언맨을 만들고 당신만의 데어데블을 만들라고. 왜 항상 좋은 캐, 각 캐릭 무조건 그렇게만 가지 마시고 덕질하는 거잖아. 우리가 덕질을 하잖아. 각캐는 각캐야. 키우면 좋은 건 맞아. 어느 정도 베이스가 갖춰졌으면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라고요. 자, 봐봐. 데어데블 누가 70렙 찍어? 누가 데어데블 70렙 찍어? 근데 난 데어데블이 좋으니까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해보는 거야. 나만의 데어데블을 만들어 보는 거야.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베이스 기반, 뭐 샤론 로저스랑 뭐 딜러들 이렇게 어느 정도 기본적인 PVE 세팅을 해놓고 나머지들도 야, 이거 비스트도 물리공격 좋다던데 한번 해볼까? 얘 맞다. 얘 액티브 스킬도 있다던데 이거 쓰면 어쩌지? 이렇게 알아가는 재미가 재밌는 거지. 샤론 vs 루나 뭐가 더 좋음? 실버 서퍼 vs 헐크 누가 더 좋음? 이러면 게임이 재밌겠냐? 뭐 하루 종일 비교만 하고 앉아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게임 재밌게 할 수 있는데 꼭 남이랑 비교를 하더라. 나는 퓨파에서 질문 받을 때 제일 좀 그런 게 비교를 하지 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게임을 할 때 즐겁게 해야 되는데 즐겁게 안 하니까 하는 말이야. 왜 그거를 해치려고 해? 본인이 게임 즐겁게 하면 되는데. 나는 꼭 그렇게 생각해. 누군가한테 인정받으려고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 인정받을 거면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세요. 오버워치를 하시고 경쟁전을 가셔서 랭커를 하세요. 굳이 여기 와갖고 누구와 누구를 비교를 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어디까지나 제가 그 리뷰할 때 하는 비교는 그냥 재밌으라고, 그냥 재밌으라고, 그리고 어떤 느낌인지를 조금 더 표현하기 위해서 비교를 하는 거지, 솔직히 캐릭터들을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어차피 뭐 어쩔 수 없이 비교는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비교는 하는데, 적어도 캐릭터 대 캐릭터를 비교하는 거는 이해를 하겠다 이거야. 근데 남이랑, 적어도 고수분들이랑 본인이랑 비교해서 아, 나는 왜 이렇지? 왜 나는 왜 족밥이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자기만의 어벤져스를 만들면 되는데 왜 거기서 비교를 해? 괜히 혼자 우울해지려고 하지 말라는 거지, 내 말. 정말 자기가 재밌는 거, 재밌을 때 즐기는 게 가장 좋아요. 재밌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